할렐루야. 말씀과 동행한 하루에 나오신 여러분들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시월 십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하루를 주셨습니다. 이 귀한 하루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그분의 마음을 알고 살아가는 귀한 하루가 되길, 또 대체 휴일인데요. 그런 쉼이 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오늘 말씀과 동행하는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입니다. 지난 월요일 저는 여러분과 함께 요한계시록 오 장을 묵상했습니다. 사도 요한이 하나님의 계시를 받던 중 갑자기 그가 하나님 앞에서 울음을 터뜨리는 사건 기억하시죠? 그 이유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있는 두루마리를 바로 눈앞에 보고 있는데 그 두루마리를 열 수 있는, 또 그것을 펼 수 있는 사람을 찾아보았는데 눈을 씻고 쳐다보아도 아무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알고 싶었던 한 사람 요한, 그, 그분의 메시지가 담겨있던 두루마리를 눈앞에 두고도 열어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는 울음을 터뜨렸다라는 것이 지난 월요일의 내용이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여, 저는 여러분에게 이 아침에 도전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요한과 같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자 하는 열망, 그것이 그 누구보다도 강하고 제일 되기를 원합니다. 다른 것보다도 이것이 가장 우선순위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경을 읽으며 사람과 관계하면서 사회, 사회 가운데 우리가 여러 가지 일들을 하면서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메시지가 있을 텐데요. 그 메시지에 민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이 아침에 축복합니다. 그런 마음을 가진 사도 요한에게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을 하나 둘 떼시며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요한으로 하여금 알게 해 주셨습니다. 인본된 두루마리의 내용은 하나 둘 떼어질 때마다 전쟁과 기근, 죽음과 지진, 하늘의 징조가 나타날 것이라고 앞으로 일어날 종말 사건에 대해 하나님의 계획이 이렇다는 것을 그에게 보여주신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고 난 후 일곱 천사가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에서 불을 채워 땅에 쏟을 때 천사들이, 천사들은 그들에게 주어진 나팔을 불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나팔을 왜 부를까요? 유대 문화로 볼 때 나팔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를 선언하는 것입니다. 나팔 소리를 시작으로 그때가 도래했다, 혹은 그때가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하늘과 땅에 선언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알든 알지 못하든 상관없이 그렇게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각 나팔이 어떤 때를 선언했을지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여러 목회자를 통해 묵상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 다시 한번 더 기억해야 할 것은 때라는 것은 우리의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내려놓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고 또한 마음 가운데 결심하기 원합니다. 때를 구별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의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이 때인지를 끊임없이 여쭙고 기다리는 그러한 거룩한 습관이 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진 후 그리고 일곱 번째 나팔이 불릴 때 그 상황을 이야기하는 본문입니다. 십일 장은 어떤 때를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십일 장 중반에 일곱 번째 나팔이 불려지는데요. 그 전에 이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지고 난 후에 어떤 사건이 등장하느냐? 오늘 본문에는 이방 사람들이 성전을 짓밟게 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두 증인을 오늘 본문 가운데 등장시킵니다. 두 증인이 예언하고 죽임을 당하고 또 그들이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마지막 시대에 교회에 일어나게 될 그런 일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허락된 핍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교회의 잘못으로 인해서 사회에 핍박을 받는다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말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전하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칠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잠시 이 땅의 권세를 받은 무적행위에서 올라온 짐승으로 인해 고통을 당하는, 죽임을 당하는 때가 온다는 것이죠. 여러분, 핍박과 고난, 이것은 우리가 참 원치 않는 일이지만 그러나 핍박과 고난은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겪었던 일이고 그 과정을 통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귀한 메시지를 그들의 후손 가운데 전해졌다는 것은 우리 성경 전체에서 보아 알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예수님의 삶을 통해 우리는 그분의 죽으심의 의미, 그분의 핍박의 의미가 인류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기회를 열게 해줬다는 것, 아주 중요한 사실을 알게 해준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요한은 강력한 두 증인의 고난과 죽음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자세하게 묘사하는데요. 그 증인은, 그 증인은 요한처럼 악한 사람들과 나라 앞에서 예언을 해야만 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일 장에서 나오는 두 증인은 나팔이 불릴 때, 즉 하나님의 때를 세상에 알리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위탁받은 말세의 그분의 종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보니, 읽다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한계시록 초반부, 즉 하나님께서 이 말세, 말세의 사도 요한을 통해 일 장 십구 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너는 내가, 너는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들과 이후에 일어날 일들을 기록하여라 라고 하시면서 기록하게 하고 증언하게 함을 통하여 이 요한계시록 당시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선언하고 또한 알려주고 거룩하게 살게 할 뿐만 아니라 회개할 영혼들에게는 회개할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선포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 역할은 사도 요한뿐만 아니라 요한과 함께 바로 이어서 등장하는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에베소, 서바나, 어, 버가모, 두아디라, 세, 어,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같은 그런 지역교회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것처럼 누구든지 주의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예수님께서 들어가서 그와 함께 먹어 사시겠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기 위해, 또 두 번째, 이기는 자로 번역된 이 헬라어 니카오가 말하는 것처럼 그 격려와 회개의 메시지로 하나님께서 주신 승리를 거두는 사람은 예수님께서 이긴 후에 하나님의 보좌에 앉으신 것 같이 함께 보좌에 앉을 것이라는 사실을 또한 그 교회들을 통해 이야기하시고, 세 번째, 마지막으로 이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귀 있는 사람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하는 말씀을 선언케 하심으로써 각 교회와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회개와 복음의 메시지를 전하게 하시는 것이 교회 사명이라고 할 때 우리는 이 두 증인을 일 세기 일곱 교회의 모습과 유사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쭉 읽어보면 그 증인들이 예언하면서 또한, 어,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이 사십이 개월 동안 천이백육십 일 동안 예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사십이 개월 동안 예언을 하면서 그것은 어떻게 됩니까? 거룩한 도성은 짓밟히게 되죠. 그리고 그 증인은 예언함을 통하여 또한 그들은 죽게 됩니다. 무엇을 얘기할까요?
바로 이 도성이 짓밟히게 된다는 이유는 하나님께 반대하는 나라들의 침략의, 침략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이미 요한계시록이 쓰여진 요때에는 역사적으로 보면 바빌론과 또 헬라 그리고 페르시아 요 그리고 로마가 로마에게 짓밟힌 예루살렘의 기억이 그들 가운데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고통의 때에도 하나님은 공동체인 교회 그리고 교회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여전히 지켜주고 계셨다라는 것이 오늘 일 절 가운데 등장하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지팡이 같은 갈대로 성전의 사람들을 계수하는 요한의 모습을 오늘 십일 장 일 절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에스겔과 스가랴 선지자도 비슷한 경험을 했죠. 이 그 두 사람의 내용을 미루어 볼 때 이 행동은 하나님의 어, 보호하심을 상징하는 것과 같다라고 신학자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치 민수기에서 새로운 이스라엘이 광야 시대에 들어가며 그 인구를 셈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호하시고 또한 통계적으로 그것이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 것을 나타나는 것인지를 알려주는 것처럼 말세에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을 보호하고 계심을 또 약속하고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 절에 보면 이 두 증인은, 증인인 교회는 이 땅에서의 주 앞에 서 있는 두 올리브 나무와 같고 또 두 촛대라고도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감람나무, 올리브 나무라고 말하는 이 올리브, 이, 이 교회의 모습은 우리가 한 가지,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인데요. 그것은 뭐냐면 올리브 나무는 불을 붙일 수 있는 기름을 공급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불을 붙인다라는 걸 생각할 때 우리가 무엇을 연상, 연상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권능, 성령님의 일하심이죠. 이것은 스가랴 사 장 육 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이 예언자적인 교회는 겸손할 때뿐만 아니라 성령의 능력을 받아 아주 강력한 교회의 모습으로 일어나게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교회가 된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모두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도전받길 원합니다. 성령으로 인해 더 강력해지는 우리 개인, 그리고 우리 푸른나무 공동체가 되도록 이 아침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세의 교회의 역할, 사역은 무엇일까요? 오 절과 육 절에 보면 하늘에 다들 권세를 가지고 있어 그들이 예언하는 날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할 것이고 그들은 물을 피로 변하게 하며 언제든지 원하는 때 갖가지 재앙으로 땅을 칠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읽어보니까 성경의 인물 두 사람이 떠오르시죠? 네, 한 명은 바로 엘리야이고 또 한 명은 모세입니다. 바로 능력 그리고 하나님의 이 말씀을 나타내는 두 사람이죠. 여러분, 이 심판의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모든 제자들에게 주신 권위를 더욱 확장시키고 강화시킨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넓은, 넓은 의미에서 사람들이 복음을 거절할 때마다 영원히 죽어야 한다는 아주 무서운 이야기가 이 구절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의 사명은 가만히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만 보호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에 말세의 메시지, 말세, 말세의 때에 세상이 복음을 거부할 때마다 그들 가운데 오히려 생명이 죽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않은 일을 어찌 부르리요? 듣지 못한 일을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엘리야, 모세와 같은 말세의 교회, 또한 그리스도의 제자인 공동체, 우리 한 명 한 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과업을 완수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능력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입니까? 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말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지역에 있던 어느 곳에 있던 일곱 교회와 같이 서로 다른 지역과 다른 문화 환경 가운데 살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된 한 명 한 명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말세의 교회 또 말세의 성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도전의 메시지라고 저는 믿습니다.
말세의 때가 되면 이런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선언하는 자들에게 핍박이 있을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기뻐합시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정도를 걸어가고 있음을 반증하는 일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삶에서, 관계에서 오늘 하루 살아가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이 말세의 교회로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함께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